안녕하세요, 부부의 살롱입니다. 오늘은 이 아이린 공개 입양을 통해서 첫 만남에서부터 지금까지 영상을 좀 편집을 해봤는데, 사실 첫 만남이 선보기라는 과정이 있는데 그 과정을 공개를 해도 될지 말지를 좀 많이 고민을 했었는데, 어차피 저희가 공개 입양을 마음을 먹었고 지금 우리 가정에서 예쁘게 잘 성장하고 있는 또 아이린이기 때문에 공개를 하려고 결정을 했습니다. 삼십 일 정도 된 것 같아요. 어, 아이의 사진을 먼저 만나고 그 다음에 실물로 처음 보는 선보기라는 과정이 있어요. 그때 처음 만났을 때예요. 진짜 사진으로 봤을 때보다 너무너무 예뻤고요. 똑같은 것 같아요. 첫째 때 산부인과에서 출산해서 만났을 때 그런 감동, 소아과 병원에서 때마침 아이린이 검진이 있어서 그쪽에서 선보기를 했는데 그 느낌이랑 감동이 정말 비슷했어요. 그래서 저희 와이프도 아이를 안고 지금 엄청 좀 감격에 북받쳤던 것 같아요. 처음 봤는데 지금 보면 계속 자고 있어요. 이렇게 안아주고 살짝살짝씩 말을 걸었는데도 눈 안 뜨고 안, 안 일어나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되게 순한 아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었던. 삼십칠 일 때 저희가 같이 집에 데리고 왔었는데 어, 눈 맞춤 너무 잘하고 있어요, 저렇게. 어, 그리고 웃어주고 삼십칠 일 된 이 신생아가 이렇게 정말 눈이 너무너무 똘망똘망해서, 저희 첫째 다니엘이 네 살 때인데 입양을 준비하면서 많이 얘기는 해줬었어요. 이렇게 동생이 생기는 거라고 해서 되게 되게 기대감을 차고 좋아했었어요, 동생인데. 이제 하원하면서부터 차에서 동생이 이제 집에 와, 집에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되게 기대를 하고 와서 처음에 충격을 받을 수 있으니까 저희 첫째도 갑자기 어느 순간 동생이 생겨서 엄마 아빠가 이렇게 예쁘다고 안고 조심스러워하고 있으면 너무 충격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냥 혼자 눕혀놓고 같이 가서 어, 동생이 왔네? 라고 이렇게. 근데 다행히 울고 있으니까 다니엘이 엄마 보고 안아주라고 하더라고요. 처음에 많이 물어봤었어요. 안아줘도 돼? 다니엘이 안아주라고 하면 또 안아주고 했던.
누구야?
엄마가 해?
엄마가 해?
엄마 해도 돼?
엄마가 해도 돼? 엄마 울지 마 해줄까? 어, 알았어. 이렇게 울지 마.
어떻게? 아니, 안 안아줄 거야?
어떻게 다니엘? 엄마 안아줘도 돼?
어떻게? 애기 울잖아.
엄마가 안아줘도 돼? 응. 다니엘 해줄까?
아, 이렇게 쳐, 네네. 그 다니엘이 아이가, 아기가 낮잠 자다가 울면 제일 먼저 달려가서 옆에서 이렇게 토닥토닥 해주고. 근데 이때는 한 시간, 두 시간 간격으로 너무너무 잘 먹어서 정말 살이 갑자기 확 올랐을 때 너무 귀엽죠. 순간 갑자기 막, 어, 이렇게 스스로 운동신경 굉장히 좋았어요. 그래서 발달이 되게 빨랐는데 저희는 첫째가 발달이 느리다 보니까 이런 게 너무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자기 전에 꼭 둘이 이렇게, 어, 저런 교감을 많이 했었어요. 서로가 친밀감을 계속 쌓아가는. 드레스를 입기 싫다고 막 너무 처음에 떼쓰고 울었었던. 아빠 뽀뽀 뽀뽀 해줘봐. 카메라에 뽀뽀할 거야? 어. 린이 아빠 좋아해요? 아빠. 응? 옳지 옳지. 너무 보기 좋죠. 그래서 저렇게 둘이 있는 투샷을 보면 음, 확실히 하나일 때보다 둘일 때가 다르고.
뽀뽀 해봐. 뽀뽀 여기. 뽀뽀. 아빠 여기 뽀뽀 해줘. 뽀뽀. 아빠한테 해줄 거야? 뽀뽀. 뽀뽀. <laughs> 안녕하세요 해야지. 이 안녕하세요 해봐. 여기 보고. 스스로 이렇게 잘 해주, 해줘 나가서 이게 되게 고마워요. 우리 아이린한테는 어, 되게 고맙고 대견함이 굉장히 큰 것 같아요. 아직 애긴데, 애긴데도 불구하고 오빠가 조금 서투 못하는 부분이 있으면 먼저 가서 도와주려고 하는 배려심도 있고.
옳지.